여러분, 혹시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 그런 디지털 위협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인터넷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활동하면서 마치 유령처럼 흔적 하나 남기지 않는 그런 존재 말이죠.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멀웨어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은요, 그냥 상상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사이버 보안의 최전선, 바로 포티가드 랩의 이천이십오 년 위협 분석 보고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분야 최고 전문가들이 요즘 이게 문제다 라고 콕 집어준 아주 따끈따끈한 최신 정보라는 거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도대체 해커들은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그 서버들 안에서 완벽하게 자기 모습을 감출 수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탐정이 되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우리의 첫 번째 수사 단서입니다. 바로 신종 멀웨어인데요. 이 미스터리의 중심에 있는 범인들, 그 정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용의자는 바로 Symbiote와 BPFDoor라는 녀석들입니다. 아, 근데 얘네들은요, 그냥 흔한 바이러스 같은 게 아니에요. 전 세계 인터넷 서버의 대부분을 돌리는 게 바로 리눅스 시스템인데, 바로 거기에 딱 달라붙어서 진짜 쥐도 새도 모르게 움직이도록 설계된 뭐랄까, 멀웨어계의 엘리트 특수부대 같은 거죠. 주로 아주 중요한 목표를 노리는 공격에 사용될 만큼 정교합니다. 물론 이런 멀웨어가 막 흔하게 발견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요, 포티가드 랩이 이천이십오 년 딱 일 년 동안에만 새로 찾아낸 샘플이 비피에프도어는 백오십일 개, Symbiote는 세 개나 돼요. 합치면 무려 백오십사 개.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 위협이 그냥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해커들이 도대체 뭘 쓰길래 이렇게 감쪽 같을까요? 이제 그 비밀 무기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리눅스 운영체제의 아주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이비피에프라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eBPF? 이름부터 좀 어렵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공항 보안 검색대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보통은 정해진 규칙대로만 검사하잖아요. 근데 이 이비피에프는 우리가 그 검색대에다가 실시간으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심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부터 파란 옷 입은 사람은 그냥 통과시켜 같은 특별 지시를 내리는 거죠. 해커들이 바로 이걸 악용하는 겁니다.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야, 우리 나쁜 트래픽은 못 본 척하고 보안 프로그램은 잠시 눈 감아. 이런 규칙을 몰래 싹 심어 넣는 거죠. 와, 진짜 교묘하죠? 이 기술의 역사를 보면 이게 왜 지금 문제가 되는지 흐름이 딱 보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 비피에프라는 기술이 나왔고요. 한참 뒤인 이천십오 년에 요즘 시스템에 맞게 이비피에프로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 바로 이때부터 Symbiote랑 BPFDoor 같은 녀석들이 이 강력한 기술을 나쁜 데 쓰기 시작한 겁니다. 방어자와 공격자 모두에게 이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럼 첫 번째 용의자 Symbiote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연구원들이 이 녀석이 쓰는 새로운 속임수를 발견했는데, 와, 정말 머리를 잘 썼더라고요.
이 녀석이 쓰는 신기술, 바로 포트 호핑입니다. 컴퓨터의 포트를 아파트의 여러 출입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자, 일 단계. 멀웨어가 일단 특정 문, 그러니까 특정 포트로 통신을 시도해요. 근데 이 단계? 어라? 그 문이 잠겨 있거나 경비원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바로 삼 단계. 미리 알아둔 수많은 다른 문 중에 하나로 휙 하고 점프해서 탐지를 피해버리는 겁니다. 막다른 길을 만나면 바로 다른 길로 샥 빠져나가는 것처럼요.
아니, 이게 왜 그렇게 똑똑한 수법이냐고요? 첫째, 드나들 문 목록이 기니까 관리자 입장에선 그 모든 문을 다 막기가 훨씬 어려워지는 거예요. 둘째, 이젠 티씨피보다 보안 도구가 검사하기 더 까다로운 UDP 프로토콜을 씁니다. 티씨피가 택배 잘 받았어요 하고 확인하는 등기 우편이라면 유디피는 일단 보내고 보는 일반 우편 같아서 내용을 일일이 확인하기가 더 어렵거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통신이 그냥 평범하고 의미 없는 정체불명 트래픽처럼 보이니까 무시당하기 딱 좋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용의자는 이쯤 하고 이제 두 번째 용의자인 BPFDoor로 수사의 초점을 옮겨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 녀석이 어떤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했는지 한번 보시죠.
이 표를 보시면 BPFDoor의 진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버전이랑 이천이십오 년 버전을 비교한 건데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 바로 첫 번째 줄, 네트워크 지원 항목입니다. 예전엔 아이피브이포만 지원했는데 이제는 아이피브이식스까지 지원해요. 이게 왜 결정적인 변화일까요?
바로 이 점이 핵심입니다. 아이피브이포는 기존의 인터넷 주소 체계라면 아이피브이식스는 훨씬 더 방대하고 새로운 주소 체계거든요. 아이피브이식스 지원이 추가됐다는 건 BPFDoor가 이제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인터넷 트래픽 속에 숨을 수 있게 됐다는 뜻이에요. 마치 스파이가 새로운 언어를 배워서 전혀 다른 집단에 완벽하게 녹아드는 것과 마찬가지죠.
BPFDoor는 아주 교묘하게도 보통은 의심받지 않는 평범한 DNS 트래픽으로 위장해서 자기 통신을 숨깁니다. 오십삼 번 포트를 쓰는 DNS 트래픽은 워낙 흔하니까 그 속에 악성 활동을 숨기기에 아주 안성맞춤이죠. 이제는 아이피브이포와 아이피브이식스 양쪽 모두에서 이 위장술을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범인들이 점점 더 교묘해지는 상황에서 우리 편은 과연 어떻게 맞서고 있을까요? 이제 수사에 아주 강력한 조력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복잡한 코드 속에서 연구원들은 대체 어떻게 단서를 찾아내는 걸까요?
마치 고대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것 같은 이 작업에 연구원들은 이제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조수를 활용합니다. 연구원이 복잡한 멀웨어 코드를 에이아이에게 보여주면 에이아이는 그 코드가 어떤 나쁜 기능을 하는지 우리말로 술술 설명해주는 식이죠. 덕분에 수사 속도가 극적으로 빨라졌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강력하긴 해도 완벽한 분석가는 아닙니다. 장점은 복잡한 코드를 단 몇 초 만에 이해하기 쉽게 번역해준다는 점이죠. 하지만 단점도 뚜렷해요. 한 에이아이 모델은 패킷을 수락하는 걸 차단하는 걸로 완전히 반대로 해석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또 다른 에이아이는 실제로는 존재하지도 않는 이천사십팔 번 포트 필터를 상상해서 만들어내기도 했고요. 결국 인간 전문가의 감독이 필수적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제 수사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범인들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우리의 방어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은요, 이 분야의 탐정들이 이미 사건을 맡아서 해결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안 솔루션들은 이런 새로운 변종들을 찾아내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이 위협들은 여러 겹의 방어막을 통해 차단됩니다. 안티바이러스가 알려진 Symbiote와 BPFDoor 샘플을 탐지하고 침입 방지 시스템, 즉 아이피에스가 특정 통신 패턴을 식별해서 막습니다. 그리고 아이피 평판 시스템은 알려진 악성 서버와의 연결 자체를 차단하죠. 이렇게 여러 방어선이 힘을 합쳐야만 이 교묘한 위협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포티가드 랩의 이 인용구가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멀웨어 제작자들은 탐지를 피한 확률을 높이기 위해 BPF 필터를 계속해서 강화하고 있다. 이건 공격자와 방어자 사이에 끝나지 않는 군비 경쟁과도 같은 거죠.
이 끊임없는 사이버 군비 경쟁 속에서 과연 다음번 디지털 은신처는 어디가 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한 분석의 끝이지만 동시에 앞으로 계속될 고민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최신 위협 분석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